안녕하세요. 루디아화분입니다. 오월이 시작되었습니다. 근데 첫날부터 쌀쌀하고 비가 내리고 있는 그런 하루가 시작되고 있는데요. 오늘 쉬시는 분도 계시고 출근하는 분도 계시고 잘 지내고 계시나요? 또 오늘만 지나면 하루 연, 일하고 또 긴 연휴가 시작되고 있습니다. 긴 연휴 동안에는 루디아화분 구입하셔서 분갈이도 좀 해보시고 예쁘게 연출해보는 건 어떠실까요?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도 여덟 종 세트 십만 원에 준비를 해보았는데요. 좀 디자인을 롱분 그리고 낮은 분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. 지금 이게 이렇게 조금 기르면서 밑에가 동근 화분이 여덟 개가, 아, 네 개가 들어가 있는데요. 십일, 십이, 이건 조금 낮아서 십일이 조금 안 되고 십 센티미터, 구 점 오 센티미터, 팔 점 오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 이렇게 네 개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 조금 기른 롱분과 약간 낮으면서 심기 좋은 사이즈의 롱분 두 개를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이 기른 롱분은 하나에 삼만 원 정도 하는 그런 화분인데 여기 세트로 해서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신데요. 십칠, 십육 점 오, 십 센티미터, 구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있고, 좀 낮은 거는 이렇게 프릴이 있으면서 롱분인데요. 십삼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, 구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총 팔 종 세트의 가격 십만 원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. 멋지게 연출해서 심을 수 있는 화분 세트이고요. 두 번째는 칠 종 세트를 준비를 해보았는데요. 왜냐하면 세 개가 굉장히 사이즈가 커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박스 들어가는 것도 있고 가격 면에서도 있고 해서 좀 예쁘게 연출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작은 화분이 두 개가 이렇게 있고 조금 큰 거 두 개, 그리고 큰 화분 세 개가 있는데요. 구 점 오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, 이렇게 구 센티미터 이렇게 두 개가 해서 있고, 이거랑 이 화분을 세트로 이렇게 심으면 멋있을 것 같아서 한번 준비를 해보았어요. 나뭇잎과 꽃에 합쳐진 세트인데요. 십 센티미터, 내경이 십이 점 오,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, 그리고 이 화분은 십이 점 오, 십이 센티미터, 가로로는 약간 타원형 스타일이기 때문에 십 센티미터가 되고 타원형 형태로 해서 총 칠 종. 사이즈가 세 개가 커요. 그렇기 때문에 앞에 거는 네 개만 이렇게 넣었습니다. 그래서 한 십사, 오만 원 사이즈 정도 되는 거를 십만 원에 세트에 구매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한번 해보았어요. 네, 루디아화분 계속해서 멋진 화분 만들고 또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